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제가 또 시리즈 네 개의 영상을 올릴 건데요. 연령대별 재테크 솔루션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스무 살, 스물다섯 살, 서른 살, 서른다섯 살, 이공삼공 세대가 고민하고 있는 각 연령별 재테크 방법을 제가 소개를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은행원으로 근무했던 시절을 떠올려보면 스무 살, 이제 갓 성인이 된 친구들이 삼십 대, 사십 대가 가입할 법한 그런 상품에 가입 요청을 하고, 또 반대로 한 마흔 살 정도 되는 고객들이 이십 대 친구들이 가입할 법한 그런 상품을 아직도 운용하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들을 여러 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령대별로 네 개의 영상에 걸쳐서 이 연령이라면 최소한 이거라도 하자 싶은 것들을 짚어드릴 테니까 이것만 하자 아닙니다. 이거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첫 번째, 스무 살, 이십 대 갓 성인이 된 친구들을 위한 재테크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계부 작성. 우리가 초, 중, 고 학생 때는 용돈을 받았었죠. 근데 이제는 스무 살이 넘었습니다. 대학생이 된 친구들도 있고 또 바로 일을 시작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성인이 됐으면 학생 때와는 다르게 돈을 쓰는 씀씀이의 바운더리가, 범위가 좀 넓어져요. 그래서 용돈 기입장으로는 부족하고 가계부를 써야만 이 지출들을 제대로 관리할 수가 있어요. 가계부의 시작이 바로 재테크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상품 가입하세요, 어떤 게 좋습니다, 이렇게 딱딱 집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이게 먼저예요. 성인이 됐다고 해서 요즘 이공삼공 세대가 재테크에 관심이 많다고 해서 당장 비트코인에 뛰어들고 당장 주식 어떤 기업의 것을 사고 이것부터가 아니라 스무 살이라면 이십 대 초반이라면 이것부터 하셔야 평생의 재테크가 탄탄해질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주식 해가지고 지금 당장 비트코인 해가지고 돈을 벌 수는 있겠죠. 근데 그거는 순간입니다. 일단 가계부 작성부터 해서 아, 나는 돈에 대해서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구나, 아, 나는 이렇게 돈을 쓰니까 이런 방식으로 재테크를 해야겠다, 요 초석을 쌓는 게 바로 가계부인데요. 가계부를 쓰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으로 쓰느냐 혹은 어플로 관리하느냐. 손으로 쓰는 건 서점에 가면 책 형태로 된 가계부들이 있거든요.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쓰던 그런 방식인데 책으로 쓰는 건 좀 옛날 방식이기도 하고 쓰는 게 익숙하지 않으셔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차선책으로 아이패드 많이들 쓰시잖아요. 굿노트 양식으로 유료 가계부 양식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뭐 비싸도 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런 양식들 활용하시면 조금 더 쉽게 익숙하게 작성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 방법이 앱으로 어플로 가계부를 쓰는 건데, 저는 뱅크샐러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뱅크샐러드가 아니더라도 가계부 어플 앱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하나씩 다 깔아보시고 한 일주일 단위로 한번 써보시고 나서 어플 하나에 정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휴대폰 인증해가지고 본인 인증 거치고 나서 본인이 쓴 내역들, 그리고 입출금 통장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내역들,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가계부 어플로 관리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현금으로 사용하시는 거는 자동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신규 등록을 해주셔가지고 내가 일일이 저장을 해줘야 되고요. 자, 근데 어플이 쉽다고 했지 제가 만만하다고는 하지 않았어요. 저장이 된다고 해서 그냥 그대로 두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페이 연동해둔 거는 그냥 카카오페이 이런 식으로 찍히거든요. 그 카카오페이로 뭘 샀는지, 뭐 어디에 썼는지 그것만으로 보고는 우리가 바로 가늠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계부 어플을 쓰기 시작하셨으면은 일단 목표는 하나예요. 어디에 얼마를 썼는지 정확하게 기록한다. 사실 가계부 어플도 이게 심화 단계로 들어가면 예산 관리도 하고 뭐 카드 연동해가지고 카드 추천도 받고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일단 우리 스무 살이잖아요. 이십 대 초반이잖아요. 가계부 어플이랑 친해지는 게 나의 목표야. 정확하게 관리하자. 요거만 목표로 두고 내역들 하나하나 단 하나라도 내가 어? 이거 저장이 되긴 했는데 어디에 쓴 거지? 요 생각이 안 들 수 있도록 꼼꼼하게 정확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돈이랑 친해져야 돈을 벌고 돈을 모을 수가 있어요. 스무 살의 재테크 두 번째는 바로 저축의 재미를 찾자입니다. 재테크 하면은 다들 뭐 주식으로 돈 벌었다, 비트코인으로 돈 벌었다고 해서 이런 것들만 떠올리시겠지만 정말 이십 대 초반에 잘 걸맞는, 어쩌면 평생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저축, 시드머니, 큰 돈을 모으는 건데요. 시드머니라는 거는 우리말로 종잣돈이에요. 투자를 하거나 혹은 굴릴 수 있는 하나의 큰 씨앗을 마련을 하는 건데 푼돈을 굴려봤자 푼돈이거든요. 근데 눈 생각해보시면 눈사람 만들 때 작은 걸 굴려 굴려 굴려가지고 어느샌가 크게 되어 있잖아요. 저축의 재미를 찾기 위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어플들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한테 익숙할 만한 거는 토스 어떨까요? 치킨 적금이 있어요. 치킨 한 마리가 보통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돈을 모으는 거를 목표로 해서 부위별로 돈을 모으는 거예요. 오늘은 날개 모으고, 오늘은 다리 모으고, 하루에 이천 원, 하루에 삼천 원, 많게는 하루에 오천 원, 푼돈부터 저축하는 재미를 들이셔서 나중에는 정말 몇만 원, 몇십만 원, 몇백만 원까지 모을 수 있는 기초를 마련을 하는 거죠. 돈 모으는 거 재밌는데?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실 거거든요. 그냥 큰 돈부터 갔다가 나 백만 원 모아야지? 이렇게 목표 잡았다가 실패하면은 괜히 사기 꺾이잖아요. 할 맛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단위의 재미있는 적금 상품부터 도전을 해보시고요. 돈을 아끼는 단계까지 넘어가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꼭 쓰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교통비잖아요. 근데 이 교통비도 현금 지불하거나 혹은 체크카드 쓰거나 하는 것보다 광역 알뜰 교통카드, 이 국토교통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특별한 카드를 활용하시면 교통비 쓰는 건데 더 절약을 할 수 있거든요. 마일리지가 쌓여가지고 현금처럼 쓸 수 있거나 혹은 실제로 현금으로 캐시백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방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돈을 아끼는 단계까지 넘어가서 광역알뜰 교통카드처럼 일상적으로 꼭 써야 되는 걸 아낄 수 있는 수단이 뭘까? 요거를 찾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재테크 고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무 살의 재테크 세 번째는 바로 공부입니다. 아니 희애님 뭐라는 겁니까? 저희 이제 수능 친 지 얼마 안 됐고요. 아직 대학생이라 가지고 공부는 지긋지긋하고요. 저 벌써 일을 시작해가지고 공부할 시간 없다고요. 아우성치는 소리가 벌써 들립니다. 자, 근데 공부를 할 게 특별할 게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제 영상 보시는 것도 공부예요. 저처럼 금융 관련 콘텐츠를 만드는 유튜버들도 진짜 많아졌고, 또 공짜로 받아볼 수 있는 뉴스레터, 구독 서비스도 많아졌고, 또 블로그에도 양질의 콘텐츠들, 정보들이 굉장히 많아요. 쉽게 얘기해서 무료로 공짜로 누릴 수 있는 금융 공부, 재테크 공부가 널렸다는 거예요. 그냥 검색만 잘해도 정말 좋은 정보들을 쏙쏙 뽑아 먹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 채널에서도 오늘의 영상처럼 금융 관련된 정보들 알려드리고 있고요. 티끌 모아 한솔이라든지 또 김짠부님 채널이라든지 다양한 채널들이 있어요. 무엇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건 한국은행이나 혹은 각각의 은행들에서도 뉴스레터들을 발간을 하고 있거든요. 혹시 조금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신문 정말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은 신문만큼 여러분들이 금융의 기초, 경제의 기초, 재테크의 기초를 쌓을 수 있는 수단도 없다고 봐요, 저는. 자, 일단 여기까지는 바라지도 않겠습니다. 저처럼 금융 콘텐츠 만드는 유튜버들의 영상 그리고 블로그 글 참고해보시고요. 다 싫다, 나는 떠먹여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뉴스레터들도 대표적인 것들 몇 가지 있어요. 어피티, 부딩, 그리고 일사에프라고 해서 엠비씨에서 운영하고 있는 또 채널 그리고 뉴스레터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 참고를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나는 이제 스무 살이 넘었으니까, 나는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그럴듯한 재테크를 해야 돼. 이제 돼지 저금통에 백 원, 오백 원, 천 원 요런 저금의 시대는 이제 끝났어. 나는 어엿한 어른이야. 요런 생각이 혹시 드셨나요? 그 생각 조금 접어두시고 차근차근 달려가셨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하는 건, 지식을 모으는 건 총알을 모으는 단계입니다. 이 돈에 대한 개념, 돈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고 나서는 어, 이거 진짜 써야 되는 건가? 왜 쓰려고 했지? 이유를 찾으시고 아끼려고 하시고 계속해서 연쇄적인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한 살, 두 살 더 나이를 먹었을 때 제대로 된 투자, 제대로 된 재테크를 하실 수 있는 정말 강력한 힘이 될 겁니다. 다 싫으시다고요? 그러면 가계부 어플부터 깔아주세요. 제발.
이십 대 초반이 조금 기초적인 큰 그림에서 이야기를 드렸다면 스물다섯 살, 서른 살, 서른다섯 살의 각각의 이야기는 조금 더 딥한 직접적인 상품에 대한 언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남은 시리즈들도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